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품샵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프린세스 드레스업 세트를 준비해봤어요. 이 제품은 드레스랑 액세서리 이런 종류들이 많이 들어있는 구성품이에요. 이제 또 곧 리뷰해드릴 포니의 헤어살롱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이에요. 여기에는 페르시안 고양이 소녀가 들어있네요. 드레스업 세트도 개봉해보겠습니다. 귀여워. <laughs> 상자를 열면 이렇게 귀엽게 페르시안 고양이의 증명사진이 있어요. <laughs> 여기도. 자, 구성품은 팜플렛과 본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제품도 이렇게 분리가 돼요. 얘네는 패키지에 붙어 있습니다. 배경지 이것도 너무 예쁘다. 완전 블링블링. 자, 구성품. 오늘 페르시안 고양이 순환시대. 이렇게 다 빼볼게요. 자, 이렇게 다 꺼내봤는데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페르시안 양이 너무 산뜻한 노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이번 신상 제품에는 특히나 고양이가 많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리뷰했던 파티 플레이 세트에도 턱시도 고양이가 들어있었고, 신상 베이비랜드 놀이기구에도 아기 턱시도 고양이 그리고 아기 페르시안 고양이가 들어있었죠. 고양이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열 선반이에요. 핑크색이 아주 예쁘다. 여기 위에는 티아라 모양이야. 그래서 이렇게 선반에 액세서리들을 진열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요 토르소랑 블루 드레스도 들어있어요. <gasps> 오, 요 드레스도 진짜 예쁘다. 신데렐라 공주 드레스 같아. 봄, 여름에 입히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귀여워. 요 리본 디테일 뭐지? <laughs> 그리고 또 아주 귀여운 목걸이도 방금 보여드렸던 블루 드레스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귀여운 구두도 들어있어요. <laughs> 진주 컬러에 앞에 리본이 있고 깨알 구두 굽도 있어. <laughs> 너무 예쁜 요 티아라 왕관도 있어요. 이거는 공주놀이 하기에 진짜 딱 좋은 플레이 세트다.
이게 되게 부드럽고 유연해가지고 느낌이 아주 좋아. 리본 머리띠. 저는 머리띠 제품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참 마음에 드네. <laughs> 귀여운 핸드백도 있어요. 얘는 진주를 엄청 좋아하나 봐. 진주 장식이 되게 많다. 어머, 얘네는 뭐야? 팔찌인가? 팔찌도 될 것 같고 귀걸이도 될 것 같아요. 이따가 한번 끼워줘 볼게요. 이거는 리본 팔찌. 얘는 같은 디자인인데 노란색의 리본 팔찌. 자, 구성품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우리 페르시안 고양이에게 코디를 한번 해줘 볼까요? 일단 의상을 한번 체인지 해보겠습니다. 엄청 하얘. 꼬리도 아주 풍성하죠? 짠! 블루 드레스로 갈아입은 페르시안 고양이에요. 이 의상 진짜 이거 너무 예뻐. 하얀색이랑 하늘색이 너무 잘 어울리죠? 자, 그 다음은 액세서리를 뭐라 해볼까? 일단 자신감을 높여주는 우리 뾰족구두. 생각보다 실바니안이 발이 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구두가 좀 왕발이죠? <laughs> 자, 이렇게 구두도 신겼습니다. 그리고 요 목걸이를 해볼까? 같은 하늘색이라서 큰 티는 안 나지만 그래도 요 목걸이가 진주로 돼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파란색이 많이 들어가면 좀 이상하니까 요 리본 머리띠를 해줘 볼게요. 짜잔! 아니야, 조금 안 어울려. 너무 too much해. <laughs> 머리띠 아웃. 귀걸이를 해볼까요? 여기에? 요렇게. 어우, 귀여워. <laughs> 귀걸이 너무 귀엽죠? 얘네는 이렇게 귀에다가 끼울 수도 있고 팔에다가 끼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원하는 대로 액세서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신상 가방까지 들어주면 완성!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액세서리는 선반 위에 올려뒀어요. 구성품이 엄청 많은 제품은 아니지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액세서리들이 많아가지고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페르시안 고양이를 여러 패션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오늘은 프린세스 드레스업 세트를 리뷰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타운걸 패션 코디 세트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다 같이 DP하는 것도 꼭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곧 포니의 뷰티 헤어 살롱 리뷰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